예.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국회의원 윤창현입니다. 이천이십삼 국회의원실 인턴십 프로그램 발대식 개최를 우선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뜻깊은 행사 개최를 위해 애써주신 새로운 미래를 위한 청년 변호사 모임의 송지은 상임대표님, 그리고 한국청년입법정책학회 이사장님이신 법무법인 세종의 백대용 변호사님과 각 학교 회장님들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께 진심을 담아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청년 여러분들을 위한 여러 정책을 저희들이 고민하고 발굴해내고 있습니다만, 청년들이 체감하지 못하는 정책은 빈 껍데기 정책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또 청년들이 사회에 나와 부딪혔을 어려움은 잘 아시리라 생각됩니다. 이러한 불편함을 잘 녹여내서 실속 있는 입법 정책이 만들어질 때 청년 정책이 제대로 시작된다고 보고요. 그것이 바로 청년 입법 전문가가 필요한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언제든지 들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청년들을 위해 필요한 여러 의견들을 적극 개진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의견을 반영하여 실속 있는 정책을 발굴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희 의원실에서도 로스쿨 재학생 한 분이 실무과정을 밟을 예정으로 있습니다. 이 주의 시간을 통해서 앞으로 법조인으로서의 나아가는 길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는 알찬 시간 보낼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인턴십 프로그램에 참여하신 학생 여러분, 소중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이천이십삼 국회의원실 인턴십 프로그램 발대식 개최를 축하드리며 바쁘신 중에도 참석해 주신 많은 내귀빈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민주화 산업화유람 대한민국 지중해 도시 마산합포 국회의원 최형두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국회의원실 인턴십 프로그램 발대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발대식을 준비하신 한국청년입법정책학회와 각 당의 보좌진 협의회 관계자 여러분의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저도 국회의원의 한 사람으로 마땅히 발대식을 현장에서 축하드려야 하는데 국민의힘 경남도당 위원장 선출을 위한 일정에 참여하게 되어 함께하지 못합니다. 국회의원 인턴십 프로그램은 한국청년입법정책학회 소속 로스쿨 학생들을 대상으로 국회 입법정책 과정을 이해하고 체험하는 과정을 통해 향후 입법 분야 활동 법조인을 양성하기 위해 마련된 프로그램입니다. 지난해 제일 회 국회의원실 인턴십 프로그램에서는 열여섯 개 의원실 스물두 명의 선발을 통해 특정범죄 가중처벌법, 폐기물관리법, 발달장애인 권리보장 및 지원법 같은 세 건의 법안이 발의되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올해는 여당 국민의힘 열 개 의원실 열여덟 명, 야당 더불어민주당 여섯 개 의원실 열 명, 시대전환 일 개 의원실 두 명을 포함해서 모두 열일곱 개 의원실 서른 명이 선발되었습니다. 저희 의원실에도 고려대 로스쿨 박근우 학생이 선발되어 대법관 인사청문회를 함께 준비하며 탁월한 역량을 발휘해 주었습니다.
이미 국회에서 인턴십을 시작했거나 앞으로 시작할 로스쿨 학생 여러분, 이번 이천이십삼 년 국회의원실 인턴십 프로그램을 통해 국정의 한 축이자 민의를 대변하는 입법부를 경험하고 이해함으로써 국민의 인권과 정의를 지키는 법조인으로서 더욱 크게 발전하고 도약하기를 기대합니다. 더운 여름철 어찌든지 강건하셔야 됩니다. 매사 뜻대로 만사형통, 마산형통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입법노동자 조정훈입니다. 한국청년입법정책학회와 새로운 미래를 위한 청년 변호사 모임 새변이 함께하는 이천이십삼 년 국회의원 실무수습에 참여하는 모든 로스쿨 재학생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네. 이번 실무 프로그램을 통해서 우리 예비 법조인 여러분들이 비록 짧은 기간이지만 직접 입법과 정치 실무에 참여하시면서 과연 국회 효능감을 어떻게 키워갈 수 있을지 하는 고민을 하는 기회가 되시리라고 기대합니다. 저 또한 이미 어제부터 저희 의원실에서 시작하신 예비 법조인 분과 함께 있으니까 큰 힘을 얻게 되고 또 기대가 되기도 합니다. 제가 속한 이십일 대 국회 슬로건은 새로운 희망을 만드는 국회입니다. 새로운 희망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대한민국 국회와 또한 새로운 미래를 준비하는 청년 예비 법조인들이 만나 만들어낼 큰 시너지가 참으로 기대됩니다. 다시 한번 이천이십삼 년 국회의원실 실무수습에 참여하는 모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랜만에 한국말 하려니.